여러분께서는 서해랑의 해양
자, 여기는 서해랑입니다. 서해랑.
제부도 공동 해안길을
자, 제부도 서해랑 케이블카입니다.
바다위
저기가 보이시나요?
국내 최강 해양 케이블카 탑승 시간은 약
제부도. 자, 여기서 유튜브를 찍으러 왔다가 음, 지금 이제 장소를 섭외를 하러 가는 길입니다. 근데 바닥이 음, 오, 네, 물에 떠 있는 느낌이고요. 자, 이쪽으로, 네,
아름다운 갯벌 생태계를 경험하실 수 있도록
제가 저 위에서 아마 찍을 것 같은데 <clears throat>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. 저기 에, 차 있는 옆부분 저기다가 이제 세팅을 해서 이제 할까 생각 중입니다.
신청하여 야간에 이용하신 분들은
야, 이게,
관람하실 수 있습니다.
예. 아, 이게 그 <clears throat> 일반 저기 여자들이나 이런 분들은 되게 뭐라 그래야 되죠?
제부도 해변길에
무서울 것 같아요. 이게 바닥이 지금 물 위입니다. 바다 위. 바, 아니, 바닥이 바다 위입니다. 네. 예.
케이블카가 만나볼 수
이게 이제 서해랑, 아, 문화예술섬으로 태어난 제부도에서, 예, 그래요. 저기,
요트와 보트
저기 풍력 발전기가 하나는 오늘 스톱돼 있더라고요. 왠지는 모르겠어요. 예.
추가의 탑탑되었던
그, 참, 저기 또 배가 또 멋지게 이렇게 달려오고 있습니다. 아, 참나.
만나볼 수 있으며 전국 승강장 옆에 세련된 수변공원이 위치해 있어 가볍게 신체를 즐기며 서해안의 아름다움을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.
예.
서해랑 제부도 승강장 주변에서는
어우, 이 줌이 그냥.
제비꼬리도 만나보실 수 있고 해안 제부도를
예. 자, <clears throat> 저기 도로가 전봇대가 보이는 곳이, 어, 거기입니다.
요트가 조연등을
저기 제부도 그 들어가는 육로인데 지금 이제 물이 차 있어갖고, 예, 못 들어가죠. 예.
제부도 아트파크도 있습니다. 서해랑 승강장에서 가장 기본이
물이 차 있어갖고 못 들어갑니다.
제부도 온천이나 사우나 등 도로 어촌 체험마을은 다양한
이야, 요즘 이거 부산에도 있다고 그러던데.
시간을 보내실 수 있습니다.
예. 좌우지간, 어우,
서해안의 아름다움을 느껴보시고 머무신 후에는 서해랑 제부도
<laughs> 케이블카. 네.
만나보시기
출생고죠. 촌놈이 여기까지 와갖고. 예. 참, 저기는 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배가 저렇게 다닥다닥 다닥다닥 있네요. 음.
아, 이게 제부도 저, 저, 저기도 그게 있다고 그러네요. 그 공연장하고 뭔가 있어가지고 거길 가서 이제 어떻게 될지. 어, 그 여기 분들의 말씀에 의하면 제가 이제 유, 서해랑에서 유튜브 찍는 게 방송은 최초라 그러네요. 이제 허락을 받았고 이제 언제 와서 찍기로 이렇게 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어, 서해랑은 제가 일 호 연예인은 아니죠. 그냥 일 호 어, 그냥 영상 찍는 사람, 네, 그런 것 같습니다. 자, 물살은 말 그대로 계속, 에, 어우, 이게 서해 바다는 이런 것 같더라고요. 물 색깔이 이, 이 무슨 색깔이라고 그래야 되죠? 글쎄요. 음, 글쎄요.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이게 제가 보는 동해 쪽하고는 좀 많이 틀린 것 같아요. 예. 어우, 이, 이게 새은 것 같아요. 예. 저기 아직 비닐도 안 뜯었고, 예. 그런 것 같습니다. 아유, 참. 서해랑. 음. 야, 이게, 이게 제가 오늘 오면서 저기, 저기 받침 산발이, 예, 카메라 그, 그걸로 안 가져와가지고 그냥 잠깐 뭐 하나 찍으려고 이렇게 온 것 뿐인데 여기 담당자분께서 이렇게 허락을 해주셔가지고, 네, 저기 장소를 한번 보러 갑니다. 아, 제 얼굴은 가급적이면 비추지 않겠습니다. 별로들 좋아하지 않은 것 같아서. <laughs> 자, 제부도 서해랑, 네, 케이블카에서, 어, 갑자기 리포트가 된 느낌입니다. 음, 리포트라기보다는 가수고 또 요즘에 디제이, 디제이로서 활동을 하는데, 자, 이게 어떻게 보면 이 헬기를 타고 바다 위를 이렇게 간다고 해야 되나요? 그런 느낌이 많이 있습니다. 자, 여기는, 네, 제부도, 예, 들어가는 그 바닷길입니다. 이게 물이 열려야, 예, 들어갈 수가 있, 있는 그거죠. 아, 참. 말 그대로 이제 아름답다 그래야 되나요? 멋있습니다. 아, 저기가 이제 길이 저렇게 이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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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가 아직까지는 이제 물이, 예, 들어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해서 이제 제부도가 시작이 되는 것 같습니다. 네. 어, 많은 분들이 타고 오네요. 오늘 일요일이라서 그런가 봐요. 일요일은 아무래도 이제 가족끼리들 많이 오시더라고요.
자, 경치가 너무 아름답습니다. 제부도 케이블카. 음. 이 시트도, 음, 완전 새 거네요. 음, 그죠? <laughs> 자, 바다를 감상하시겠어요? 이게, 아, 이제는 저도 이 바다에 물에 들어간 지가 꽤 오래된 것 같아가지고, 예. 한때는 바다에서 살았었습니다. 마린보이까지는 아니고요. <laughs> 자, 제부도 케이블카에서 최윤TV 최윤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